여러분, 집을 구매한다는 건 정말 큰 결심이죠. 하지만 그전 집을 선택할 때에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었을 거예요. 불편하고 복잡한 조건들, 그리고 가격에 대한 걱정들이 머리를 아프게 했던 기억이 나요. 특히 거제도와 같은 멋진 지역에서 내 집을 갖고 싶지만 막막한 가격 때문에 포기해야 했던 순간들, 정말 아쉬움이 많았죠. 이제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줄 꿈의 아파트, 바로 거제도 포스코도뮤토 아파트를 소개할게요. 이곳은 정말 특별해요. 평당 사백만 원대라는 놀라운 가격에 지금 사십 퍼센트의 특별 할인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믿기지 않죠? 하지만 사실이랍니다. 최고의 위치와 인프라를 자랑하는 이 아파트는 여러분이 꿈꾸던 휴식처가 될 거예요. 아파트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가격뿐 아니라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과 쾌적한 환경이죠. 그러한 고민은 이 아파트와 함께 해결됩니다. 주변의 풍부한 자연과 편리한 교통, 교육 인프라까지 갖춰져 있어 가족과 함께하기 완벽한 곳이에요. 이제 더 이상 어디로 이사 가야 할까 하는 고민은 안녕할 시간이죠. 그리고 글을 읽고 있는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특별한 점, 바로 포스코의 신뢰성입니다. 이 아파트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포스코가 설계하고 시공했기 때문에 품질 면에서도 믿음직합니다. 최신 기술이 접목된 에너지 효율적인 구조는 여러분의 지갑과 환경까지 생각할 수 있는 똑똑한 선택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아파트는 한정된 분양 물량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기회는 단 한 번뿐이니 늦기 전에 빠르게 잡아야 합니다. 자칫하면 아, 그때 샀어야 했는데 하는 후회가 남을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 거제도 포스코도뮤토 아파트를 선택하고 특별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새로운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